여행으로 케이프타운을 방문했다면 한 장소에서 모든 것을 해결할 수 있는 곳은 단연 V and A Waterfront입니다. 이곳은 취향과 예산에 맞는 고급 호텔부터 게스트하우스까지, 저렴한 현지식부터 럭셔리한 dining까지, 길거리 공연에서 아쿠아리움까지 거의 모든 것을 충족시키는 공간입니다. 그뿐만 아니라 옛 노동자들의 피땀이 서린 시멘트 보관용 사일로가 지금은 호텔로 변신해 있고 가난한 배낭여행자에게도 너그러우면서 동시에 럭셔리한 호텔이 함께 존재하는 곳입니다. 오픈 에이아이에게 워터프런트에 관한 시를 읊어보라고 했더니 송가 Where oceans kiss the land with ceaseless grace. 바다의 끝없는 우아함이 땅에 입맞추는 곳. A harbor blooms, a timeless, hallowed place. 항구는 꽃 피우고 시대를 초월한 신성한 장소일세. Beneath Table Mountain's watchful eye, Table Mountain 보살핌 아래, the V and A Waterfront where dreams can fly. 꿈과 함께 날아오르는 V and A Waterfront. Whispers of history in the salt-kissed air. 소금기 먹은 바람 속에서 스며든 역사의 속속삭임. Echoes of sailors who once journeyed there. 한때 이곳을 넘나들던 선원들의 목소리일까. Cobblestones tell tales of yesteryears. 조약돌은 지난날의 사연을 말해주고 where workers' sweat mingled with pioneers' tears. 노동자의 땀과 개척자들의 눈물이 뒤섞인 곳. 워터프런트는 남아공의 역사와 현재를 이야기해주는 공간이면서 아름다운 전경이 있어 케이프타운을 여행하는 거의 모든 사람이 찾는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곳곳에 보안 요원이 상주하여 아주 안전한 장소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이 때문에 수많은 여행자가 드나들어 밤낮 없이 언제나 북적이는 곳입니다. 워터프런트의 정식 명칭은 Victoria and Alfred Waterfront입니다. 영국은 천칠백구십오 년 프랑스의 확장을 차단한다는 전략적인 목표를 가지고 네덜란드 동인도 회사로부터 케이프타운을 강탈하고 먼저 정착해 살고 있었던 네덜란드 정착민인 보어인을 내륙으로 쫓아냈습니다. 하지만 내륙으로 밀려난 보어인들이 다이아몬드와 금을 발견하고 이를 바탕으로 힘을 기르자 일 차와 이 차 영국 vs 보어 전쟁으로 보어인을 제압한 뒤 남아공을 영국 식민지로 만들었습니다. 케이프타운은 당시 영국이 지배하고 있었던 인도와 호주를 연결하는 중요한 기착지로 장거리 운항하는 선박에 필요한 재보급과 급유지로 중요한 역할을 했으나 대서양의 거센 바람과 거친 바다로 인해 정박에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대영 제국을 이끌었던 빅토리아 여왕의 둘째 아들인 알프레드 왕자는 천팔백육십 년 왕실 일원의 자격으로 식민지를 방문하기 위해 케이프타운을 방문하면서 이곳의 전략적 가치를 주목하고 대서양의 바람과 파도를 막을 방파제에 초석을 놓고 배후 시설을 조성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때문에 이곳이 V and A Waterfront라는 이름으로 불리게 된 것입니다. 이곳은 곧 해양 허브의 기능을 담당하면서 풍요를 누렸습니다.
하지만 세상은 언제나 살아 움직이며 변화하고 있으며 이에 적응하거나 선도하지 못하면 곧 역사의 뒷마당으로 사라지는 것이 순리입니다. 천구백오십 년경 해양무역의 혁명이 일어났는데 그것은 컨테이너 선박의 등장입니다. 아, 과거의 선박은 비규격화된 화물을 적재하고 하역해야 했기에 사람 손을 거쳐야 했기 때문에 많은 시간과 비용이 들었습니다. 그러나 컨테이너 선박은 크레인과 기계에 의해 짧은 시간 안에 이루어져 효율성이 증대되면서 해양 물류가 컨테이너 중심으로 급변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컨테이너 항구는 대규모 인프라가 뒷받침되어야 했으며 기존의 전통 항구는 이러한 여건에 맞출 수 없어 자연스럽게 외면받았는데 워터프런트가 이에 해당되었습니다. 아, 외면받은 워터프런트의 창고와 부두는 버려져 황폐해지기 시작했으며 범죄의 온상이 되었습니다. 케이프타운의 도시 계획자들은 방치된 워터프런트의 관광지로서의 잠재력을 재평가하고 재개발을 위한 V&A Waterfront Company를 설립한 뒤 천구백팔십팔 년부터 오래된 창고와 산업용 건물을 상업과 소매 공간으로 리모델링하자 상점, 레스토랑, 카페가 들어서기 시작했고 아, 자연스럽게 관광객의 방문이 이어졌으며 곧이어 아쿠아리움이 생기자 인기가 폭발했습니다. 이천 년경부터는 주거용 아파트와 호텔이 들어서기 시작하고 박물관과 미술관이 설립되면서 지금은 관광, 주거, 문화가 융합된 명소로 자리매김하게 되었습니다. 버려졌던 워터프런트를 통해 도시가 재창조되고 문화의 중심지로 변화될 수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행 전문가들은 워터프런트에서 미술관을 방문하고 맛있는 음식을 먹은 뒤 아, 아프리카 전통 공예품 쇼핑타운을 꼭 찾아가기를 추천합니다. 나는 대서양과 마주한 예스러운 항구의 풍경과 이곳에서 바라보는 테이블 마운틴을 바라보며 거닐던 여유로움이 가장 기억에 남습니다. 주의할 점이 있는데 워터프런트의 안전함은 구역 내에서만 가능하며 이곳을 벗어나 중심가로 걸어서 이동하는 것은 아주 위험하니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케이프타운에서 쇼핑하거나 기념품 구입 시 결제는 어떻게 해야 할까 걱정할 필요가 없습니다. 여행자에게 꼭 맞는 체크카드가 있기 때문인데요. 핸드폰 앱으로 수수료 없이 현지 화폐인 랜드로 환전하고 결제할 수 있는 트래블 월렛입니다. 예, 비슷한 기능을 하는 트래블로그라는 카드도 있으며 기능은 거의 동일하지만 신용카드로도 만들 수 있으나 연회비 이만 원이 있다는 점은 다릅니다. 지원되는 통화의 경우 트래블 월렛은 사십육 개국, 트래블로그는 사십일 개국이며 환불 시 트래블로그는 일 퍼센트의 수수료를 내야 하지만 트래블 월렛은 없습니다. 하지만 두 카드의 차이점은 미미하니 취향과 여건에 따라 선택하면 좋을 듯합니다. 나는 트래블 월렛에 미리 랜드를 충전해 놓았고 남아공에 머무는 내내 슈퍼, 레스토랑 구분 없이 잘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단점도 있는데요. 남아공을 제외한 남동아프리카 모든 나라에서는 사용할 수 없습니다. 이때를 대비하여 종류가 다른 신용카드 두 장과 적당량의 달러를 준비하는 것이 좋습니다. 물론 안전한 대책을 마련해야만 소매치기나 강도에 대비할 수 있습니다. 아프리카는 열사의 나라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나도 그랬습니다만 계절에 따라 얼어 죽기 딱 좋은 곳이 아프리카입니다. 뭔 개소리야 라고 하겠지만 진짜입니다. 케이프타운은 남위 삼십사 도로 제주도와 완도 사이에 있는 추자도의 위도가 북위 약 삼십사 도 정도니까 계절적으로는 추자도 계절과 반대인 것으로 여길 수 있습니다만 실제 케이프타운의 온도는 좀 다릅니다. 여름에는 덜 덥고 겨울에는 영하로 떨어지지 않습니다. 케이프타운은 대서양과 맞닿아 있기 때문인데요. 바닷물은 천천히 뜨거워지고 천천히 식기 때문에 육지보다 계절에 덜 민감합니다. 아프리카 남서부 지역은 남동풍과 지구 자전으로 인해 남반구가 물이 왼쪽으로 돌기 때문에 북쪽으로 자연스럽게 해류가 흐르고 이것 때문에 발생하는 벵겔라 해태의 영향을 받습니다. 아, 특히 벵겔라 해류는 해안 지역을 냉각시키는 작용을 해 케이프타운은 극단적으로 덥거나 추운 기후가 나타나지 않습니다. 대체로 십일월에서 이월인 여름은 건조하고 유월에서 팔월인 겨울은 습하며 나머지 계절은 온화하여 사람이 살기에 적당한 기온을 보입니다. 겨울인 유월에서 팔월은 최저 기온이 구 도 내외, 최고 기온은 십팔 도 정도로 우리나라의 가을 날씨 정도로 보이지만 우리나라의 가을 날씨라고 생각했다가는 큰 코 다칩니다. 왜냐하면 예측할 수 없이 불어오는 바닷바람은 체감 기온을 급격하게 떨어뜨려 초겨울 수준을 체감하게 합니다. 케이프타운을 여행하기에 앞서 보온 대책을 충분하게 갖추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내가 여행한 오월은 우리나라의 십일월에 해당하는 계절이었으나 아침 저녁 바람이 불 때는 한겨울 같은 느낌이 들었고 낮에는 햇살이 무척 뜨거웠습니다. 따라서 이곳을 여행하려면 여름에서 초겨울에 해당하는 옷을 준비하는 것이 안전하며 가능하면 얇은 옷 여러 개를 준비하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경량 패딩과 바람막이는 꼭 마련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러한 보온 대책은 해안 지역이 아닌 아프리카 지역에도 공통된 것으로 아프리카가 덥다고 우습게 봤다가는 감기를 달고 살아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렝게티, 빅토리아 폭포, 안타나나리보, 아디스아바바 등은 모두 고지대에 있기에 밤에는 춥다는 점을 꼭 기억하기 바랍니다. 이번 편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 편에는 케이프타운의 상징 테이블 마운틴과 원색의 거리인 보캅 다녀온 이야기를 하겠습니다.